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지금 현재 반송에서 살고 있는 여기 반송중학교 재학 중인 16살 고민호라고 합니다.
네, 혹시 어렸을 때 반송에서 뭐하고 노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?
일단은 제가 이제 아랫반송에서 옛날에 살았기 때문에 아랫반송에서 이제 영산대나 옛날에 있던 PC방들 그런 데 많이 가고 그랬죠. 네, 지금은 이제 윗반송에서 사는데 이제 윗반송의 다만골 공원에 이제 강아지 산책을 하거나 이제 제가 운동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많이 가는 곳이고요. 뭐 윗반송에 이제 뭐 카페들도 새로 생겼다는데 일단은 뭐 여러 곳곳을 다 둘러보고 있어요.
네.
네.
자, 디저트 나왔습니다.